출입국 전문 동북삼성 행정사입니다. 안녕하세요. 동북삼성 행정사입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. 오늘 사범 일정은 서울 남부 출입국을 가는데요. 어, 중국 동포 남성분이 어, F 사 비자로 체류 중에 음주운전에 적발되었습니다. 어, 수치는 영 점 일칠사로 벌금 칠백오십만 원이 나왔습니다. 이 정도 금액이면 음, 벌금상으로 어, 출국 대상이고요. 좀 높은 어, 부분에 속합니다. 이분 같은 경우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한국에 처음 입국하여 어, 생활하다가 불법 체류가 되었는데요. 어, 그래서 이천십육 년도에 자진신고 후, 어, 재입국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F 사 비자로 잘, 잘 체류 중에, 어, 음주운전이 걸렸고요. 어, 이번에 잘 해결돼서 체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사범사를 진행하도록 하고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사범사를 마치고 막 나왔습니다. 어, 다행히 경고조치 받고 체류가 되었고요. 어, 벌금 칠백오십만 원이라서 좀 많아서 좀 길어졌습니다. 어, 다른 분들도 법 위반으로, 어, 체류에 어려움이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. 어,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상은 동북삼성 행정사였습니다.